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당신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말씀의 은혜와 기도의 응답이 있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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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자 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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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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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룩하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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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심으로 예수 닮기 원합니다. 진심으로.
성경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사도들이 예수께 모여 자기들이 행한 것과 가르친 것을 낱낱이 고하니
너희는 따로 한적한 곳에 가서 잠깐 쉬어라.
이는 오고 가는 사람이 많아 음식 먹을 겨를도 없음이라. 이에 배를 타고 따로 한적한 곳에 갈새 그들이 가는 것을 보고 많은 사람이 그들인 줄 안지라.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갔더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목자 없는 양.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무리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 같아 보여 그들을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는 장면입니다. 목자 없는 양을 환대하는 예수님의 측은지심을 느낄 수 있는 장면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는 목자다운 목자가 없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 그리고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종교 권력을 이용해 사익을 탐했고 백성들의 목마름을 해결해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던 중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세례 요한이 나타나 백성들의 영적 목마름을 해결해 주었지만 그도 헤롯에게 죽임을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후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과 가르침이 본격적으로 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히 여기시고 그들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 주변을 돌아보면 말씀과 진리에 목말라 하면서 목자를 찾아 헤매고 다니는 목자 없는 양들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길을 안내해주는 목자가 없기에 이곳저곳을 방황하고 있는 양들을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께 인도하여야 하지 않을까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의 참 목자 되시는 예수님처럼 우리도 목자 없는 양들을 불쌍히 여기고 차별과 배제, 혐오와 배척을 당하는 목자 없는 양들을 사랑으로 환대하며 맞아들여 영혼의 목마름과 배고픔을 채워주는 선한 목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묵상입니다. 내 주변에 목자 없는 양은 누구입니까? 나는 그들을 어떻게 대하고 있습니까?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하나님, 목자 없는 양들을 불쌍히 여기며 그들에게 선한 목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의 은혜를 따라 기도하시고 오늘의 성경을 읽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